이 그림과 같이 고압 송전선의 S점에 있어서 이 S점 있죠. 이게 여기서 삼상 단락 전류 및 삼상 단락 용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발전기는 약 삼만 킬로볼트 암페어, 그리고 이십이 킬로볼트, 리액턴스 엑스지가 삼십 퍼센트, 변압기 T는 육만 킬로볼트 암페어고, 그리고 여기가 이십이 킬로볼트고 여기가 백오십사 킬로볼트입니다. 그리고 리액턴스는 십일 퍼센트이고 송전선 티에스 간에는 백 킬로미터이고 이 거리가 백 킬로미터입니다. 그리고 여기 송전선의 선로 임피던스는 G는 제이 영 점 오 옴 킬로미터입니다. 그럼 먼저 이쪽의 임피던스를 다 환산을 하면 엑스지는 삼만, 이게 지금 병렬이어서 육만 킬로볼트 암페어이고, 그리고 퍼센트 임피던스가 삼십 퍼센트, 삼십 곱하기 십 곱하기 백오십사 킬로볼트 제곱입니다. 이게 백십팔 점 오팔 옴이 나오고, 엑스티는 육만 분의 십일 퍼센트 곱하기 십 곱하기 백오십사 킬로볼트의 제곱이 되고, 이게 보면 사십삼 점 사팔 옴입니다. 이게 변압기 임피던스이고 이게 발전기 임피던스입니다. 그리고 선로의 손실은 영 점 오 곱하기 선로 임피던스는, 선로의 손실에 선로 임피던스는 제이 영 점 오에 곱하기 백을 하면 백에서 오십오입니다. 그러면 삼상 단락 전류는 G분의 이고 이것은 루트 R제곱 플러스 X제곱분의 이고, 지금 R은 영이죠. R은 영이고 X, 그러면 R이 영이면 R이 영이면 X분의 이가 되죠.
그래서 엑스지, 엑스티, 엑스엘은 다 serial이기 때문에 백십팔 점 오팔 더하기 사십삼 점 사팔 더하기 오십, 그리고 선간 전압이 백오십사 킬로볼트인데 그걸 상전압으로 바꿔야 되니까 루트 삼분의 일을 곱해줍니다. 그럼 이게 사백십구, 사백십구 점 삼 볼트가 나오고, 그리고 삼상 단락 용량 피에스는 루트 삼 브이아이에스로 루트 삼 곱하기 선간전압 백오십사 킬로볼트, 백오십사 곱하기 십의 삼승 볼트고 곱하기 사백십구 점 삼입니다. 삼, 삼 볼트입니다. 삼 암페어입니다. 아, 여기 볼트라 적었군요. 잘못 적었습니다. 이게 암페어입니다. 그럼 이게 십일만 천팔백사십 킬로볼트 암페어가 되고 암페어가 됩니다.